심사는 이제 총 삼천여 점이 들어왔는데 초등학생의 경우에는 정확하게 정밀 묘사 정도가 아니라 이야기를 어, 감동 있게 읽고 그것을 얼만큼 창의적으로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심사 기준을 두었고요. 중고등학생의 경우에는 조금 더 어, 전문적으로 그 묘사력도 있고 어, 그것도 해석할 수 있는 어떤 창의력, 현 시대에 맞게 해석하는 그런 기준으로 저희들이 심사를 했습니다. 참여하신 학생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번 독립운동가 그리기 대전은 빼앗긴 조국의 독립과 평화를 위해 애쓰신 독립운동가들의 초상을 직접 그려봄으로써 그분들의 깊은 애국심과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깊이 마음에 새기고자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심사를 해보니까 너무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와서 굉장히 기쁘고요. 수상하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독립운동가 그리기 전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앞으로도 좋은 행사 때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 즐겁게 그리고 성심성의껏 임해준 것 같아서 어, 반갑게 생각합니다.
네, 수상한 그 학생들에게는 진심으로 어, 축하의 말씀을 그 드리고 수고했다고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들어오셨습니다.
이번 대회에 참여하신 그 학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독립운동가에 대해서 더욱더 관심 가져주시고 또 더욱더 여러분들의 재능을 펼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